평의 긴박했던 평의 이야기, 뭐 심지어 어디에서는 밖으로 고성이 튀어나왔고 여성 김복형 재판관의 뭐 고성이 있었다 이런 썰도 있긴 한데 어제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취재한 거.
제가 취재한 내용은 판결은 어제 저녁에 끝이 났다. 오늘 이제 판결을 해서 시간을 공지한 것보다는 어제 이제 끝이 났고 오늘은 10시 40분 정도에 이제 선고일을 4월 4일 11시다라고 이제 밝혔는데 어저께 이제 정리가 됐는데 판결의 의미가 뭐냐.
네.
헌법재판관 8명이 각자 어떤 식으로 결론을 낼 것인지 의사표시를 했다라는 것이고 그 의사표시라는 것이 날짜 지정으로 가니까 사실상 만장일치로 선고일을 정했다. 그러면 어저께 이제 판결을 다 했으니 그 판결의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5대 3은 절대 아니다.
네.
그렇게 될 수가 없다. 최소 6대 2가 될 것이고 남아있는 사흘 정도의 시간 안에 다수의 의견으로 갈 수는 있지만 다수의 의견에 가 있는 사람이 소수의 의견으로는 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제, 네.
아, 그러면 만약에 6대 2였는데 예를 들어서 누가 다시 돌아서서 5대 3은 될 수 없다 이런 말씀인 거죠.
없다. 예, 그거는 있을 수가 없다는 거.
네네.
왜냐하면 판결이라는 것 자체가 이번에 인용이냐 그리고 기각이냐라는 것을 결정하는 것인데 이것이 뒤집어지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6대 3인지 7대 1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소수는 자, 내가 보충 의견을 내는 것으로 그냥 이쪽으로 가겠다 하고 이제 바꿀 수 있는 여지가 한 2, 3일 정도에 있다는 것이 헌법재판소의 내부 사정을 아주 잘 아는 분의 이제 전언이었고요.
네.
그렇게 해서 어제 끝이 났다는 거고 4월 4일과 4월 11일이 뭐냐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수없이 많은 이제 추측을 했지 않습니까?
네.
절차상의 하자를 가지고 계속 문제 제기를 하고 있었던 것은 사실인 것 같고 그러면 절차상의 하자를 제기했을 때 내부적인 논의를 통해서 정리를 해야 하는데 그 정리가 혹시 안 되면 4월 11일로 미루어질 수도 있다. 그런데 의외로 지난주에 이제 이건 우연일치입니다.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무죄 선고 이후에 이것이 급속도로 정리가 되어서 쟁점들이 크게 없었다.
네.
그래서 지난주 후반부터 평의의 시간이 계속 줄어들었다 이런 이야기 있었지 않습니까?
짧았어요. 네, 네, 네.
쟁점이 정리가 돼 이제 그때 우리는 혹시라도 갈등이 있어서 서로 이제 말을 안 하니까 소위 말하는 삐쳐가지고 집에 일찍 간 거 아니냐.
왜 일도 안 하고 빨리 가냐고 막.
그러니까요. 그렇게 막 비판을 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네.
이걸 다시 복귀를 해보니 그때는 쟁점 사항들이 다 정리가 된 것이고 남아있는 것은 판결과 그리고 선고일에 대한 것들만 남아있어서 어저께 확정을 하고 오늘 발표한 것이다.
네.
이렇게 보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저는 취재를 했습니다.
그러면 대표님 말씀 종합하면 최하 6대 2네요.
예.
그죠?
그렇죠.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